음, 아까 이열상 과장님 그 이야기했던 것이 전국 축구대회를 말씀하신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그게 중학교입니까? 고등학교입니까?
예, 그거는 이제 대한축구협회하고 의논을 해봐야지만 지금은 중학교가 거의 확실한 걸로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중학교 전국 축구대회, 이게 이제 공룡컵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예, 명칭은 아직 뭐 미정인데 뭐 그런 식으로 우리 예정입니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건소장님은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일박 이일로 내려오는 게 오월 십칠일입니까? 며칠입니까?
예, 그 일박 이일은 오월 십칠일이고, 예.
예.
다음 주에 아마 사전 점검하러 온다고.
아, 좀 잘 좀 준비해 주시고, 거기서 이상한 게 발견되면은 분당 서울대병원 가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까지 되어 있는 거죠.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건축개발과장님은 토목설계사무소 회의는 그냥 저 제 방 옆에 소회의실에서 좀 하시죠. 여기서 한다는 이야기였지요.
예, 열다섯 명이요.
어, 열다섯 분 정도 됩니까?
예.
이렇게 회의를 하면 집중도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과는 뭐 제 방 옆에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고려해 주시고요. 녹지공원 과장님은 그럼 이제 산불은 다 끝났다라고 봐도 되는 겁니까? 아직 남아 있습니까?
아직, 예, 아직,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지금 불이 저 산불이 제일 그 위험하고 대형화되는 그런 산불.
예. 음, 그럼 사월 달까지 지나가야 별 문제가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수산과장님은 도의어업진흥과장이 이제 우리 스마트 양식 관련돼서 부산 고성 일 순위, 이 순위 됐던 거, 거기에 대한 변화가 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그게 선정된 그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의 제기를 한 부분 좀 있고, 당초에 해양수산부가 이제 일 순위, 이 순위를 정할 때는 일 순위가 사업이 안 될 때를 대비해서 이 순위를 정해놨는데, 지금 변화가 좀 상당히 좀 있어서 그 세부적인 사항을 군수님께 대면 보고하고자 합니다.
아, 예, 예. 음, 이 순위 맞습니다. 예. 아이고, 기대가 크네요. 아, 알겠습니다. 그 진흥과장 위에 그 진흥업 진흥국장은 또 제 집안 조카가 돼서 또 예.
아, 예. 백성석 국장님.
예. 아, 그리고 그제 이십일 날인가 김경수 지사는 한번 면회는 한번 갔다 왔습니다. 지사님 이야기는 자기가 없어도 고성군이 잘 돌아가니까 괜히 서운하다고. <laughs> 어, 사월 십일일 날 아마 두 번째 재판이 있는 것 같고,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오는 대로 지역에 한번 방문하겠다고 그렇게 좀 이야기 좀 전해달라고 그렇게 하시고, 아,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은 저번에 이제 손혜원 국회의원이 이야기했던 관광의 도시 고성을 만드는 것, 그리고 계절별로 축제를 발굴하고 축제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 이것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열상과제 문화체육과에서 좀 총괄해서 좀 준비 좀 해주시고, 아, 그리고 이제 지역민들이 한번 이야기하는 게 저희들이 소가야 문화제나 국민체육대 국민의 날 행사가 아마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동시 개최되었다라고 하던데, 이제 작년에는 국민의 날 행사만 하고 소가야 문화제 국민체육대는 격년제가 안 했지 않습니까? 올해는 또 같이 하는 과정인데 이것을 같이 묶어서 하는 것이 좋은 것인지 아니면 분리해서 하는, 하면서 각 대회의 장점들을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던데, 이것 또한 문화체육과에서 한번 이 담당하는 주체들 다 한번 오시라 해서 한번 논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들 이 호 광장 쪽에 광고판도 곧 제작을 하겠지만 그 전에 저는 좀 아쉬운 게 오뚜기 공장의 광고판은 사전에 먼저 좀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 호 광장은 또 설치되는 대로 활용하고, 혹시 열성과장 혹시 계획이 어떤 게 있습니까? 예.
거기도 우리 일반 그 야립 광고보다는 그 지금 전광판을 이용해서 할 수 있도록 지금 어, 상무하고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저는 오뚜기 공장의 그 큰 광고판을 저녁에 저희들이 활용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싶고, 그쪽에 사장님도 또 동의를 했던 것이기 때문에 좀 속도를 좀 내줘도 좋겠다 이렇게 싶습니다.
예.
관광지 사업소에서도 필요한 광고 있으면 같이 좀 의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직도 문화체육관에 재정부위원 기념관은 성상 선생님과 계속 지금 소통을 잘 하고 계신 거죠?
예, 그 밑에 그 실장님하고 어, 엊그제 그 통화를 했는데 그 이번 주 중으로 자기들이 그 내부적으로 회의를 거쳐서 그 우리한테 연락을 준다고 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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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다음 주 중으로 서울에 한번 방문할 예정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잘 좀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향교 충효관 건립을 할 때 그 들어가는 입구의 도로 문제도 많은 이야기들을 하던데 이것도 한번 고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 하겠습니다.
그 학생들이 올 때 버스로 좀 들어올 수 있는 공간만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교사리에 짓는 실버주택, 그리고 엘에이치에스 있는 행복주택, 그리고 청소년 수련관과 영화관이 대부분 내년에 다 준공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되는 과별로 소통 좀 잘 해주시고, 그리고 소통의 부재로 일어나는 민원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없도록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축산과장님하고 센터 소장님은 이번 축산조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은 민원의 대부분이 이제 악취의 문제인데, 혹시 이게 이제 저는 언론사들에게도 이야기됐는데 어떤 전문기관이나 연구소, 뭐 대기업과 좀 엠오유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습니까?
예, 지난번에 군수님 그 제시해 주신 게 근거해 가지고 지금 기초자료를 준비 중에 있고요.
예, 예. 예.
지금, 지금 현재 국내의 대부분의 양축 농가가 가입되어 있는 국영 양돈을 포함해서 또 대학, 대기업까지 어, 망라해서 다각도로 검토해서 우리 지역 농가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업체하고 엠오유 체결해서 기술력을 도움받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조만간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전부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숭의현 같은 좀 특수한 곳 같은 경우는 군비를 지원하지 않고 도나 국비를 지원해서 그 전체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저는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챙겨봐 주십시오. 이건 언제는 한 번은 좀 정리를 좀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들을 이제 그분들 자비를 가지고 해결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군비만 가지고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 이런 사업들이 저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비 지원을 좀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 주시고 제가 좀 필요한 말씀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송악 사거리의 교통 혼잡과 교통사고 예방에 대한 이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생각들이 참 많이 듭니다. 우리 일자리 경제과장님, 다른 예산보다는 여기 보니까 전문가들이 회전교차로가 대안이라고 하는데 회전교차로를 빨리 좀 예산 편성해서 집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부탁드리고, 회전교차로가 완공되기 전에 일어날 수 있는 교통사고에 대한 부분에 대한 대책도 좀 강구를 좀 해주시기를 그렇게 좀 바랍니다. 저는 고성군 전체의 도시계획 그리고 도시재생에 대한 문제, 교통에 대한 문제, 이런 좀 장기적인 그림이 좀 그려졌어야 되는데 우리 도시개발과장님 퇴직하기 전까지 얼마 남진 않았지만은 이게 조금 복잡한 부분들이 많아서 장기적인 그림들을 잘 못 그렸던 것 같은데 좀 장기적인 그림을 한번 좀 그려봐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인력이나 필요한 예산이나 이런 부분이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시고, 우리 공무원들만으로 되지 않는 혹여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런 전문가나 이런 부분들도 채용해서라도 이 장기적인 좀 밑그림을 좀 그려주시고 그래 나가주셔야 좀 흐뭇하지 않겠습니까? 퇴직하셔도. <laughs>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행사 진행 관련해서 문화체육센터의 음향이 조금 저는 조금, 조금 좀 문제가 좀 있다는 생각도 한번 들던데, 그 어떻습니까? 그 음향 자체가 집중도가 떨어지는 것 같던데, 예.
아, 지금 좀 오래돼가지고 일단 음량 그 스피커하고 매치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번에 그 아마 어, 조금 보수를 하는데 그걸 추이를 봐서 안 되면은 내년에 새로 교체하는 걸로 이 가닥을 잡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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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제일 중요한 게 이 마이, 스피커 이걸 겁니다. 그죠? 이게 집중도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는 좀 강사를 초청했을 때 좀 기다리는 시간, 국민들이 앉아서 기다리는 시간에 짧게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의 공연 이런 것도 할 수는 없는 건지 그런 생각들이 좀 들었어요. 마냥 강사가 오기 전까지 밋밋하게 의자에 앉아서만 있는 모습들이 조금은 예의는 아닌 것 같다라는 싶은 생각들이 들어서 우리 공무원들 뭐 기타 뭐 통기사 밴드 있으면 그분들이 좀 하셔도 되고 뭐 출장 개념으로 나가서 해도 되고 아니면 다른 분들에게 부탁을 해도 좀 분위기를 좀 띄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작가를 소개하는 동영상 정도도 짧게 한번 틀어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강사를 소개하는 방법도 좀 밋밋하게 하지 않고 좀 다른 방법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강의가 끝난 뒤에 우리 이제 촌에 계신 분들이 좀, 좀 어색한 부분들이 있는데 강의 끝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좀 관중들이 좀 꽃다발도 좀 전달해 주면서 사진도 좀 자연스럽게 좀 찍고 이런 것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고성의 이런 멋진 모습들을 전국적으로 알리는 이런 방법들도 필요하긴 할 것 같은데 항상 좀 어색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강사분들 오시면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것, 그리고 끝나고 난 뒤에 해야 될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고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음, 아까 우리 최혜숙 과장님 배둔장터 이제 삼일절 행사를 말씀하셨는데 이제 운전의 부주의, 그런 조종의 부주의에서 드론이 이렇게 추락이 돼버린 거지 않습니까? 저는 인명피해 없는 것은 다행인데 저는 언뜻 드는 생각이 드론을 운전했던 사람이 그 자격증은 있는 건지 무자격증인지도 저는 궁금했고, 그리고 이제 행정이 촬영을 의뢰를 하고 경비를 지원을 했으면은 언론과의 관계 속에서 그 촬영이 잘 됐는지, 그리고 사전에 어디를 포인트를 두고 촬영을 하라라고 행정에서 언론에 이야기한 건지, 끝나고 나면 그걸 받아가지고 또 검증도 해봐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시정조치를 요구하고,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면은 언론이나 광고 쪽에는 크게 일을 주지 말고 다른 업체로 또 바꿔도 되는데, 이상하게 행정은 언론 쪽에는 갑을관계가 좀 이상하게 좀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것 또한 국민의 세금으로 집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신을 갖고 요구하고 지시하고 제대로 되지 않은 업체를 바꾸고 그렇게 했으면 저는 좋겠다 싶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박원순 시장님이 이렇게 고성에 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방송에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저는 포인트가 다른 시군과는 달리 환영을 하는 부분들이 좀 우리는 좀 달랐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고, 박원순 시장 여기 와서 고성군에 뭘 주, 주는 것인지에 대한 이런 메시지에 대한 부분도 필요하고, 고성군에서는 그분들에게 무엇을 요구했는가, 그리고 이제 세계공동엑스포의 명예대장을 제안하고 그것도 수락했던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그 핵심에 촬영에 들어가 있는 건지 제가 한번 검토해 보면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앉은 사람들이 몇 분 정도의 시간만 할애하는 데 집중했을 뿐 실제로 던지는 메시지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이 저는 한계였던 것 같습니다. 이걸 세금을 주고 계약을 했으면 챙기셔야 돼요. 그렇게 모든 과장님들이 해주시길 좀 바라고, 그리고 서울시와의 협약이 이제 고성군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무엇을 서울시에 요구할 것인가도 좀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책임자를 누구로 해야 될 것인가도 좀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지지피와 상생협약과 관련해서 하이면의 문화센터 건립하는 것 외에는 다 이제 백지 상태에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도 고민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일정과 계획도 좀 짜주시길 그렇게 바랍니다. 우리 이제 그 홍보관이었습니까? 그 부분은 지금은 용역을 안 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습니까, 과장님?
어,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죠. 그쪽에 경영본부장도 그 용역을 안 한다고 하고, 그 문화센터 부분 외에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고민을 해가지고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일정도 짜는 것도 막 말씀해 보시, 예, 예, 예.
예. 그때 건설실에서 했을 때 일단 문화센터도 다시 검토하겠다.
어, 예, 예, 예.
어, 그때 그런 이야기가 돼서
근데 하이면에서는 그것을 하겠다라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때 하겠다 했는데 그때 면장님하고 집에서 간담 그 할 때 그걸 섞어가지고 그 두 가지 다 다른 수익 사업으로 고려를 해보겠다.
예, 예, 어허, 예. 음흠, 음흠.
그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 부분은 하이면에 주는 선물일 수도 있는 것이니까 하이면의 입장을 존중해서 한번 의논을 해주시길 바라고, 이걸 좀 진행하는 과정을 좀 빨리 좀 속도 좀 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에스케이에서 발주한 특군선은 이제 지역업체들이 참여해서 마무리가 다 되었습니다. 그죠? 최대한의 지역업체 이윤을 보장하라고 했고, 지역업체들에 대한 배려는 충분히 행정에서는 다 해줬다라고 봅니다. 이제 이전 행정에서는 하기 어려웠던 부분이었지만은 여기 계신 공무원들의 노력으로 결실을 맺게 되어 저는 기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그 업체들에게 모든 것을 또 지역에서 구입하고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부탁 좀 드리고, 마을 중심지 활성화 사업에 관련해서는 좀 총력을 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고성읍 중심지 활성화 사업은 두 번이나 떨어진 사업이라 저부터 좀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도 잘 준비하고 중앙인맥도 잘 관리해야 된다 생각하고, 이제 모든 부서는 도나 중앙 단위에 우리가 도움되는 부서와 사람을 좀 전부 다 정리해서 저한테 한번 보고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고성군에 도움되는 인맥 만들기 원년으로 올해를 좀 삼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일은 저와 부군수가 좀 잘 챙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군수님과 저에게 좀 많은 숙제를 좀 주시면 저희들이 어떤 형태로든 인맥을 관리하고 챙겨내도록 그렇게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용위기지역 연장과 관련해서는 뭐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잘 될 것 같은 느낌도 이렇게 들고, 음, 그리고 종합사회복지관 평가가 항상 F로 나오는 것은 저는 종합사회복지관이 본인의 기능을 하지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행정이 원칙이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이해는 가지만 저는 좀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군수가 오락가락하면 여러분들이 힘들고 끝에는 국민들이 힘들어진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행정에서 운영하는 복지관이 원칙을 따르지 않는다면 행정의 질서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제 저 또한 표를 얻어 당선된 사람이라 민원에 자유롭지 못하지만 끝까지 원칙을 지키고 또한 그 건물이 그 역할에 맞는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잘 좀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공무직에 관련해서 제가 좀 한 말씀 드리면, 이제 공무직 또한 공무원들과 동등한 대우를 좀 해주시길 좀 바라고, 노조 사무실에 대한 배려, 해외 배낭 연수 등 차별받지 않도록 좀 해주시길 좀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부 소수의 공무직들이 이전에 어떻게 입사했는지 모르겠지만 근무 태만, 지시 불이행 등 공무원들이 공무직의 눈치를 보는 일도 일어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정말 불쾌했습니다. 모든 부서에서는 지금 당장 공무직들에게 정확한 업무 분장해 주시고, 행정과를 중심으로 공무직들의 근무 상태 등 모든 것을 조사해서 보고해 주시고, 인사위원회 회부 여부는 보고를 받고 난 뒤 결정하겠습니다. 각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대다수의 공무직들을 위해서도 한 번 정도의 저는 점검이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공무직이 요구했던 부분들을 다 들어줬다라고 봅니다. 이제는 그분들이 화답해야 될 텐데 소수 몇 분들 공무직으로 인해 가지고 공무원 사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나빠지는 것은 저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일벌백계 차원에서라도 모든 부서별로 다 좀 조사하셔서 저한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과를 보고 인사위원회 회부 여부는 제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대전에서 관광버스 한 칠십 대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이제 고성으로 당일 코스로 오시면 이제 코스가 이렇답니다. 문수암 보현사, 보현암 가고, 그 다음에 새시장에서 점심 먹고 쌍조감으로 갔다가 사천에 있는 항, 항공박물관 갔다가 대전으로 이렇게 가는 코스가, 당일 코스가 그렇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쌍조감 같은 경우는 오후 다섯 시 이후는 공연이나 식사 그리고 잘 수 있는 공간 이런 게 다 좀 부족해서 다섯 시 이후 정도에 다섯 시 이전 되면 그 차가, 차량이 다 빠져나간다라고 하고 그 이후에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이제 칠십 대 관광버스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 한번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아마 종합적으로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건데 전에 쌍조감 전반적으로 한번 보완하고 점검하고 정리하겠다라고 그때 최종훈 소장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걸 좀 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행정에서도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문화예술 전문관이나 교육 전문관 그리고 모든 민원 업무를 총괄하는 정무보좌관도 이렇게 있으니까 항상 같이 의논해 주시고 활용도 해 주시고 그리고 저도 좀 많이 좀 사용해 주시기 바라고. 아, 우스갯소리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아직도 이거는 아닐 건데 공무원 사십 퍼센트는 전에 군수 사람이고 또 사십 퍼센트는 의원들 사람이고 십 퍼센트는 아무 생각이 없고 십 퍼센트는 지금 군수 사람이다라는 우스갯소리도 많이 하는데 <laughs> 저는 이제 누구 사람보다는 국민들의 사람이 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업무 능력은 떨어져도 출석이라도 잘해야 진급한다는 말은 저는 믿진 않습니다. 뭐 제가 구결제지만 공무원 여러분들은 저는 너무 고생한다 생각합니다. 지금도 밤 아홉 시, 열 시까지 묵묵히 일하시는 공무원들 볼 때는 미안하기도 합니다. 제가 일을 많이 시켜서 그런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공무원이 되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능력 발휘하고 국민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전에 이런 이야기들이 참 많았습니다. 국민이 우매해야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총칼로 정권을 잡은 독재자들이고 공무원이 우매해야 좋아하는 사람들은 국민보다 저희들끼리끼리 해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다 생각합니다. 국민들은 절대 우매하지 않고 공무원들 또한 저는 우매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무원 여러분들이 똑똑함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승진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서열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네, 이상으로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